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에 대한 도사, 집도사의 도사도사 양도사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용인 동천역과 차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수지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현장은 수인분당선 동천역과 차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페이스톤 국제학교가 위치되어 있어서 학군에 민감하신 손님들께 인기가 많은 현장입니다. 자, 저와 함께 이 현장 둘러보시죠. 자, 제가 위치한 곳은 이 현장의 주차장 게이트 앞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중개도사님 저를 따라서 비춰봐 주시면 지금 주차장이 아파트 형태처럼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실내 주차장이 아주 여유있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형태처럼 이렇게 동간 출입구가 연결되어 있고요. 아파트처럼 주차장에서 각 동의 입구로 네, 진입이 가능하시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짜자잔! 제가 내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위치한 곳은 이 현장의 전실 공간입니다. 지금 비춰보시면 양 옆으로 해서 예, 키 큰 수납장이 약 네 자 정도, 그리고 아래쪽엔 띄움 시공해 놓았고요. 반대편에도 네 장 정도로 해서 키 큰 수납장 이렇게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하는 데는 여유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삼면도 슬라이딩 중문을 이렇게 위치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서 이 현장의 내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들어오면 들어오자마자 붙박이장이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비춰봐 주시면 이 현장에 세탁실이 이렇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알맞는 공간으로 이렇게 설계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탁실 바로 옆에는 이 현장의 메인 욕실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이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샤워 공간과 세면 공간 이렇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차 설계를 했기 때문에 건식과 습식으로 이렇게 활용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네요. 지금 이쪽에는 이 현장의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은 지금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고요. 제가 미리 사이즈를 재보았는데요. 가로, 세로 동일하게 삼 점 삼오, 삼 점 삼오 형태로 해서 정사각형 구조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방의 특징은 통창 느낌으로 해서 굉장히 길게 창호가 설계되어 있어서요. 채광이라든지 통풍이라든지 굉장히 우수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창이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 우수하도록 아주 밝은 느낌을 주네요.
양도사님, 근데 여기 안방 아니래요.
네. 안방 아니에요?
어, 안방이 지금 방이 커서 그러신 것 같은데 여기 작은 방이에요.
아, 그렇구나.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안방은 위에 있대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어, 여기 집이 커서 그랬나 봐.
네, 네, 네. 맞아요. 열자가 넘으니까요. 제가 <laughs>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 보여드렸고요.
음, 음.
제가 이쪽으로 위치해서 이 공간은 제가 제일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왜요?
너무 예쁘기 때문에 히든, 히든 공간이거든요.
너무 예쁘기 때문에.
네, 제가 안정적인 계단을 따라 이동해서 위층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개도사님, 계단이 가파르지 않고 굉장히 안정적인 높이로 설계가 되어 있죠?
네. 네, 나무목으로 돼 있어서, 어, 계단이 좀 뭔가 탄탄하다는 느낌이네요.
네. 예, 맞아요.
어.
네, 네. 제가 복층으로 이동했고요. 복층 바로 입구 쪽에 위치한 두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도 두 번째 방 전용 시스템 에어컨이 천정에 매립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의 사이즈는 가로가 삼 점 이육, 세로가 삼 점 삼육 미터 정도 됩니다. 두 번째 방도 동일하게 긴 창으로 해가지고 설계되어 있고요. 별도의 창이 옆쪽에도 나 있기 때문에 채광이라든지 통풍에 굉장히 우수하실 것 같습니다. 어, 향이 이쪽 세대 같은 경우에 남향이기 때문에요. 지금 오후 두 시가 조금 넘었거든요.
어, 볕이 되게 잘 들어오네요. 전망은 뭐 앞에 건물이 있어갖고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볕이 좀 잘 들어오는 것 같네요.
네. 예, 맞습니다. 정남향 구조이기 때문에 햇볕이 따사롭게 느껴지는 구조시고요. 제가 복층 공간의 첫 번째 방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마주하는 곳에 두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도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천정에 매립되어 있습니다.
음, 이게 안방인 거죠?
<laughs> 맞아요.
어, 그쵸.
<laughs> 진짜 안방 느낌 나네요. <laughs> 네. 지금 안방 사이즈는 가로는 삼 점 삼 미터, 그리고 세로는 사 점 일 미터 정도 됩니다. 굉장히 긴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곳곳에 창이 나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게 설계가 잘 되어 있네요.
아닌데, 나는 좀 답답한데, 이거는?
답답해요.
<laughs>
<laughs>
아니, 벽이, 벽이 조금 아쉬운데?
네.
여기가? 어, 이거 어떻게 방법 없어요? 지금 이거 트면은 바깥에 산이랑 전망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렇긴 하죠. 원하시면 제가 한번 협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제가 사실은 이 세대 계약을 조금 많이 한 현장이거든요. 그래서 일부 손님께서 지금 중개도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원하는 손님이 계셨어요.
어,
그래서 현장 건축주분들이 도와주셔서요, 트는 작업을 한 세대가 있습니다. 공사하느라고 조금 예, 안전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애는 먹었지만 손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방향을 잡아드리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비춰봐 주시면 지금 안방 공간에 드레스룸 이렇게 공간이 위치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은 지금 붙박이장 약 여덟 자 정도로 해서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 반대편 비춰봐 주시면 어, 파우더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방 욕실 앞에 드레스룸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드레스룸 공간 지나서 안방 욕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안방 욕조가, 예, 욕실에 욕조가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건식 세면대로 해서 이렇게 느낌 있게 세면대 설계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현장의 장점입니다. 이렇게 미닫이문 열고 나가면요. 짜자잔.
어, 뭐야. 안방인데 바깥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네, 맞아요.
이게 뭐지?
독립세대로, 독립세대로, 네, 독립세대로 공간 마련하실 수 있죠.
아, 아, 그러면은 아래층 거치지 않고 여기로 바로 주거를 그냥 따로 분리시킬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네. 예, 맞아요. 주출입구로 이용하시면 좋고요. 제가 계약하셨던 그 한 세대는 지금 이제 따로 네 분께서 따로 공간 분리를 원하셔가지고 요런 부분이 마음에 드셔가지고 계약하신 분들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아, 아, 그럼 뭐 남편들 쫓겨나도 여기로 들어오면 되겠다. 남자들 입장에서는 쫓겨나는 게 제일 무서우니까 저기 열쇠 하나 갖고 있으면 쫓겨날 일 없겠다.
근데 남편분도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어.
<laughs> 아래층으로 다시 이동해서 이 현장의 히든, 네, 메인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말하는 거죠? 여기?
네, 맞아요.
오.
아주 예쁘죠?
오, 위에서 보니까 무슨 진짜 타운하우스 같아.
맞아요.
음.
자, 제가 이 공간, 이 현장에서 제일 예쁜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실이 있고요. 제가 맞은편 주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주방 이렇게 위치되어 있고요. 디귿자형 구조로 해서 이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오른편에는 쓰리도어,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이렇게 설계되어 있고 위쪽도 지금 수납장이 깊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이런 형태의 냉장고는 깊이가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까지 지금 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는 주방 기기들 위쪽에 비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 어, 인덕션 삼 구로에서 이렇게 네, 설치되어 있고 가스 배관은 지금 인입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인덕션으로 이용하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강파 오븐 위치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 이렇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판은 인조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시기 굉장히 편하겠네요.
음. 냉장고는 주는 건가요?
옵션 사항입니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유료, 아, 포함, 포함, 무상 옵션.
네, 네, 포함. 네, 맞습니다. 네.
음,
아, 그리고 중개도사님 위쪽 비춰봐 주시면 에어컨 위치가 어, 예, 맞아요.
음, 가운데 있네.
사방으로 이렇게 냉방 순환하는데 굉장히 좋은 위치로 효율적으로 배치가 잘 되어 있네요. 제가 서 있는 곳이 이 세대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샹들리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샹들리에가 좀 그래도 나름 뭐랄까 너무 올드하지 않고 세련된 것 같네요.
네. 네, 아주 예쁘고요. 지금 층고가 약 오 점 오 미터 정도 됩니다. 굉장히 높죠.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인 테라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볕이 너무 잘 들어왔고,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쁘기도 한데 넓기도 하네요. 여기는 딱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네, 굉장히 넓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숲이었기 때문에요, mountain view요. 이렇게 하고 조절 가능한 이렇게 어닝 설치하셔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모델하우스처럼 차 마시는 공간이라든지 여기 앉아서 책을 읽는다든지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바로 옆 세대도 지금 테라스 세대긴 한데요. 이렇게 사생활 보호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옆집이랑 사생활 침해 당하지 않게 칸막이가 설치가 돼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건축주의 세심한 배려라고 전 느껴지네요.
음.
<laughs> 네네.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린 현장 어떠셨나요? 지금 이 현장은 음, 손님들께서 많이 문의를 주시는 이유가요, 수인 분당선 동천역과 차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장점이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 수인 분당역 동천역을 이용하시게 되면 강남이나 잠실까지 어, 그리고 사당까지 출퇴근하시는데 사십오 분 이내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입지적으로 우수한 가치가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페이스톤 국제학교가 인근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요. 학군에 민감하신 세대 손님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던 현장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부동산 가치적으로 어, 가격 비교를 해보니까요, 도사님, 우리 인근에 분당 생활권이 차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되어 있는데 이십 연차 정도 된 아파트 이십오 평 사이즈가 매매가가 한 육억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도심의 인프라하고 그렇게 멀리 떨어지지 않고 학군도 우수하고, 근데 타운하우스에 살고 싶은 손님들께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주셨던 현장입니다. 이 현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함께 보여드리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